A는 공집합 일, 이, 일, 이야. 자, 옳지 않은 거 찾으래. 자, 보세요. 얘는 뭐의 포함 관계야? 원소의 포함 관계. 얘는 뭐의 포함 관계야? 집합의 포함 관계라서, 자, 지금부터 확실히 구분 줄 테니까. 이거 뭐의 포함 관계라고요? 원소.
원소.
얘가 A 안에 있어야 돼. 있습니까?
네.
어, 돼. 이건 뭐의 포함 관계? 집합.
밥.
이거랑 이거의 차이는 뭐냐? 얘는 이 앞에 있는 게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되고요. 얘는요, 집합 기호 안에 똑같은 모양 얘가 있어야 돼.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됐어. 됐지? 자, 이거 뭐야?
원소.
원소면 누가 있어야 돼?
일.
이거랑 똑같은 모양. 중괄호까지 포함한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돼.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
어,
착각하면 돼. 이거는 일의 중괄호가 있는 게 아니야.
어,
다시 이거랑 똑같은 모양, 즉 요 안에 이런 모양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런 모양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거 안 돼. 자, 사 번. <clears throat> 집합 원소. 집합이 원소야.
원소요.
원소면 누가 있어야 돼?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돼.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어, 가능. 뭐의 포함 관계?
어, 집합.
집합이면 누가 있어야 돼?
저기,
일, 이. 돼, 안 돼? 되는 거야. 다시, 자, 확실히 구분 져줍니다. 다시 합니다. 뭐일 때는? 원소일 때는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되고, 집합일 때는 집합 기호 안에 있는 요놈과 똑같은 놈들이 각각 있어야 된다.
원소.
이해됐습니까?
네.